네, 안녕하세요. 논준모 연구소의 김성환 소장입니다. 음, 이번에는 조금 더, 어, 좀 현실적인 이야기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제 논문을 쓰시는 분들이 가장 처음에 고민하는 단계가 바로 이 주제를 잡는 부분이죠. 이 주제 잡는 부분에서, 어, 거의 모든 걸 다 겁니다. 좋은 주제를 잡으려고 굉장히 노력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동시에 이 주제를 통해서, 어, 본인이 어떤 문제를 제기를 할 것이고 그 문제를 이제 풀 수 있는 어떤 설계를 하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 논문의 그 쌍두마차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가 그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논문에서 거의 뭐, 어, 가장 핵심적인 방법이, 그 핵심적인 부분입니다. 다시 말해서 논문 주제는 논문 연구의 목적에 해당이 되겠죠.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 목적 달성을 위해서 어떻게, 어, 검증을 할 것이냐에 대한 방법론. 그래서 이제 방법론으로서 연구 설계가 이제 중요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잘 아울러져야 좋은 논문이 만들어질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을 조금 요령 있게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없을까라고 생각해서 제가 이제 특집으로 한번 기획을 해봤습니다. 논문 주제 선정을 하고, 그리고 이 주제에 의해서 나온 연구 문제를 풀 수 있는 연구 방법, 또 두 가지를, 어, 동시에 해서 전체적인, 어, 연구에 대한 어떤 그 계획이 잡혀야 되죠. 통칭해서 뭐 연구 설계라고 할 수 있는데, 우리는 흔히 이 방법론만 가지고 연구 설계다, 뭐 요렇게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앞에다가, 어, 말은 이제 뭐 연구 설계하고, 어, 연구 설계하고 주제하고 마치 구분이 돼 있는 것처럼 이렇게 따로 떨어뜨려 놨지만, 보통은 이제 주제와 방법론을 합쳐서 연구 설계, 그리고 이제 그 설계 부분이 표현된 게 연구 계획서, 뭐 이렇게 표현을 많이 하죠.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은 너무, 너무 억지로 구분하려고 하실 필요는 없으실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이제 주제와 방법을 우리가, 어, 연구 설계를 할 때는 동시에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동시에. 동시에 고려를 할 필요가 있다. 다시 말해서 이런 분들이 저한테 많이 오세요. 자, 주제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셨어요? 하면, 예, 생각해왔습니다. 이런 주제에 대해서 쓰고 싶습니다. 라고 하는데 방법론을 대입해 보니까 안 되는 거.
또는 어떤 분들은 이런 분도 있어요. 방법을 먼저 생각을 해오는 거죠. 나는 무슨 기법을 사용을 하겠다. 그런데 주제를 막상 대입을 해보려고 하니까 뭔가 잘 안 맞아떨어져요. 그래서 이것도 안 돼. 이게 왜 그러냐면 우리가 이제 이걸 동시에 고려를 못하기 때문이죠. 동시에 고려를 못하는 이유가 뭐냐면 어, 주제에 대한 어떤 논리의 구조도 잘 모르는데 심지어는 방법론도 잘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선은 <clears throat> 우선은 요 두 가지를 동시에 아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그 논문을 잘 써야 되면 어떤 것이 필요합니까? 라고 말씀드렸을 때 첫 번째가 뭐냐면 논리 구조를 아셔야 되고, 두 번째가 방법론을 아셔야 된다. 이 방법론은 어 뭐 대부분은 통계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통계가 다는 아니다. 이런 말씀을 드리죠. 그리고 이 논리 구조는 어떤 학문의 깊이와 상관이 없다라고 할 수는 없으나 어, 학문의 깊이하고는 조금 다른 개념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 이 두 가지를 다 안다면 다양한 학문에 적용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많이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선생님은 전공이 뭐세요? 전공이 어, 다른데 제 논문 지도가 가능하시겠습니까? 라는 질문을 많이 듣고 있죠. 뭐 그런데 첫 번째는 제가 그런 분들한테 말씀드리죠. 첫 번째는 요 두 가지가 모든 학문에 적용될 수 있다라는 점. 그리고 두 번째는 적용을 거의 모든 학문에 반복적으로 너무 수도 없이 많이 적용을 시켜본 경험이 있어요. 심지어는 신학, 예술, 체육 이런 부분까지도 다 적용시켜보고, 공학도 적용시켜보고, 무슨 이학도 적용시켜보고, 인문학도 적용시켜보고, 그 다음에 사회과학도 적용시켜보고, 여러분이 상상도 못할 정도로 저는 수, 뭐 수차례가 아니라 거의 뭐 거의 수십, 수백 차례 적용을 시켜본 경험들이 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어, 논문을 이, 기껏 하나 아니면 몇 개 정도 쓴 어, 경험이지만, 저는 그 학문에 대한 전공은 아니어도 여러분이 전공하시고 계시는 그 학문에 수도 없이 적용을 많이 시켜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 하나의 학문에 딱 맞는 뭔가 특별한 스페셜한 논리구조 방법론이 있는 건 아니다. 공통된 것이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한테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물론 이런 건 있어요. 스타일의 문제.
그리고 가끔 가다가 아주 정교한 부분에 있어서 그 학문에서 요구하는 바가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그 요구하는 바를 찾아서 교정을 시켜주면 되죠. 그러니까 모든 학문에 적용이 가능하다라고 단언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어쨌든 이제 우리가 가장 필요한 어, 논문에 있어서 어, 주제 선정, 주제 선정할 때, 자, 그리고 어, 방법론, 이걸 두 가지를 동시에 머릿속에서 다 생각을 동시에 하면서 이렇게 들어가셔야 되는데, 대부분에 보면, 대부분 보면 여러분들이 어, 그냥 이거는 제가 그 요령으로 좀 알려드리고 싶은데요. 주제를 선정해 나가면서 이제 선행연구조사들 막 하죠. 그러면서 뭐 연구 대상도 생각을 해보고 아니면 어떤 이론도 생각을 해보고 막 이렇게 계속 조사를 해 나가면서 나의 연구의 어떤 주제의 범위를 계속 좁혀갑니다. 좁혀감과 동시에 이 범위, 이 주제에서 이제 범위를 설정한다는 것은 곧 내가 어떤 문제 제기를 이제 꺼낼 건데 점점 근접해 간다는 소리죠. 근접해 가는 동안 계속 방법론으로 이런 문제는 이런 방법으로 가능할까? 이런 문제는 이런 방법으로 가능할까? 계속 매치를 시키면서 가야 되는 거죠. 그런데 이제 매치를 시킬 때 이제 좀 특별한 요령이 또 발생을 합니다. 어떤 요령이 발생을 하냐면 이 매치시키는 과정에서 내가 어떤 문제를 풀 수 있는 방법이 크게 몇 가지로 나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가장 많은 케이스는 어떤 인과관계로 볼 것인가, 인과관계. 그리고 가끔 가다가 어, 내가 어떤 효과성 검사나 아니면은 집단 간 차이를 보거나 이런 경우가 발생할 수가 있죠. 그런 경우에 이제 그냥 통칭해서 차이 검증, 여기는 어떤 프로그램 효과성 연구라든지 또 변화라든지 실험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가는 거죠. 자, 그 다음에는 그냥 밑도 끝도 없이 막 분류를 한번 해보고 싶은 겁니다. 분류. 분류. 이 분류를 그냥 어, 일반 내 연구 일반인들한테 맡길 건지 아니면 아주 전문가들한테 맡길 건지 이런 부분들을 크게 한 세 가지 정도로 나눠 볼 수가 있어요. 뭐 그 이외에 기타 뭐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여러분들이 최소한 최소한 주제 선정을 해 나가기 위해서 선행연구조사하고 그러면서 대상과 이론에 대한 어떤 주제 범위를 계속 좁혀가면서 어떤 문제를 던지고 싶을 때 내가 이 문제를 어떤 방식으로 풀 건가를 동시에 생각하면서 가야 되는데, 최소한 크게 내가 인과관계로 볼 것인지, 어떤 뭐가 뭐에 영향을 미치나, 뭐 이런 관계, 복잡한 관계부터 시작해서 단순한 관계, 이런 관계부터 시작해서, 아니면 내가 어떤 효과성 검증을 할 것인가, 실험을 할 것인가, 차이를 볼 것인가, 아니면 내가 분류를 하는데 그냥 뭔가 그냥 뭐 일반적으로 분류를 할 것인가, 아니면 이제 일반인들한테는 음 적용시키기가, 일반인들한테 의견을 묻기가 힘들어서 전문가한테 필요한 의견을 받아서 해야 되는 분류인가에 따라서 어, 분류를 할 것인가, 아니면은 일단 요 세 개에 포함되지 않는가, 기타로 봐야 될 것인가, 최소한 요렇게 큰 분류 정도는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요거는 뭐 전혀 통계하고는 상관없지 않습니까? 지금 통계적인 내용이 전혀 없죠. 뭐 수식도 없고 공식도 없고 기호도 없죠. 자, 요 정도까지는 여러분들이 이 머릿속에서 정리를 좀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그리고 난 다음에, 자, 만약에 내가 인과관계를 어, 봐야겠다 라고 한다면 여기에서 나뉠 수 있는 몇 가지 또, 또 크게 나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어요. <clears throat> 자, 크게 보면 어, 얘가 얘한테 미치는 영향을 볼 것인가. 자, 요렇게 보는 게 어떤 회귀 분석의 접근법이죠. 자, 그런데 뭔가 좀 복잡해요. 얘가 얘한테 영향을 미치는데 얘는 다시 얘한테 영향을 미쳐요. 그리고 얘는 또 얘한테 영향을 미쳐요. 적어도 어, 세 개 이상의 구조의 좀 복잡한 모형이 되면 요건 이제 구조방정식 모형으로 풀 수 있는 그런 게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는 깊숙이 지금 안 들어가려고 하는 겁니다. 조금 단순한 모형이냐 아니면 아, 복잡한 모형이냐, 요 정도까지는 구분을 하실 줄 알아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차이, 차이는 저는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어떤 거냐면 내가 지금 하려고 하는 게 어, 어떤 효과성을 검증을 하려고 하는 거냐, 효과성. 그 이외의 차이를 보는 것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뭐 어떤 부분에 대해서 효과성은 아닌데 그냥 일반적으로 어떤 집단과 어떤 집단 간에 어떤 차이가 있느냐라는 것을 보고 싶은 경우가 있죠. 일반적인 차이, 일반적인 집단 간 차이를 볼, 보고 싶은 거냐, 아니면은 무슨 무슨 효과성을 보고 싶은 거냐. 요거는 이제 프로그램도 들어갈 수가 있고, 어떤 음, 뭐가 되겠습니까? 뭐가 투입될 수 있는 무슨 뭐 약이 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될 수가 있겠죠. 여러 가지 이제 중간중간에 투입할 수 있는, 그래서 대부분은 프로그램 효과성이라고 하는데 제목도 프로그램 효과성 연구로 나와요. 그래서 요런 경우, 어, 요런 경우는 우리가 t-test나 또는 분산 분석 또는 뭐 다변량 분석 요런 거를 통해서 이제 분석을 하게 되죠.
자, 적어도 이제 요 정도까지는 구분을 하실 수 있어야 된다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분류를 한다는 것은 그냥 어, 이 분류를 하기 위한 데이터들을 좀 손쉽게 구할 수 있는 거냐, 일반인들한테 다 물어볼 수 있다거나 아니면은 굉장히 전문적인 거냐, 그래서 전문가한테 물어봐야 되는 거냐, 요거를 구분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그 다음에는 기타 등등 어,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정도로 좀, 요 정도, 그러니까 이 차적으로 좀 들어간 거죠, 처음에 비해서는. 그래서 요 정도까지는 분류를 해 놓으시면, 분류를 해 놓으시면, 자, 이 이후부터는, 이후부터는 다 기법입니다. 자, 이후부터는 기법이에요. 회귀 분석도 종류가 여러 가지예요. 단순 회귀 분석, 다중 회귀 분석, 위계적 회귀 분석, logistic 회귀 분석, 뭐 등등등. 그 다음에 구조방정식 모형 분석도 그냥 그 효과 분해, 그냥 뭐 직접 효과 뭐 이런 것도 있고, 그냥 모수치 추정이죠. 직접 효과 위주로 보는 거. 그 다음에 어, 효과 분해하는 게 있죠. 효과 분해하면서 간접 효과 나오고 매개 효과 나오고 막 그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이 경로에 대한 집단 간 차이를 보기 위해서 다중 집단 분석 들어가고, 그 다음에 여기에 만약에 시계열 자료가 들어가면 잠재성장 모델링 나오고 막 여러 가지가 나오죠. 매개 효과가 만약에 어, 이중 다중 매개 효과다 그러면 뭐 팬텀 변수를 쓴다거나 뭐 여러 가지 요, 이제 기법들이 막 나오기 시작해요. 그리고 이 회귀 분석도 뭐 다중이나 위계적 회귀 분석 이런 것들을 이용해 가지고 조절 효과 검증을 하네, 매개 효과 검증을 하네, 막 이런 것들이 나오죠. 그리고 요즘에 뭐 나온 거지만 매크로 어, 프로세스 방식을 써가지고 어, 프로세스 방식을 써가지고 뭐 조절된 매개, 뭐 매개된 조절, 그것들을 보통 이제 조건부 간접 효과라고 하죠. 이제 그런 분석들이 막 기법들이 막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구조방정식 모형에서도 여러 가지 기법이 나와요. 무슨 뭐 에이피아이엠이라든지 어, 에이피아이엠 뭐 여러 가지 기법들이 막 나오죠. 요하고 좀 비슷한 여러 가지가 많아요. 근데 이제 기본은 기본은 여러분들이 요렇게 좀 복잡한 거냐 좀 덜 복잡한 거냐 요런 식으로 좀 나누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것도 뭐 T 검정도 뭐 독립이냐 독립표본이냐 대응표본이냐, F도 저 one-way ANOVA냐 two-way ANOVA냐 MANOVA냐 뭐 ANCOVA냐 뭐 다변량도 반복 측정이냐 뭐 이런 식으로 막 나오기 시작하는 거죠. 그냥 분류하는 것도 군집 분석이냐 뭐 아니면 무슨 뭐 저 어, 다차원 척도냐 아니면은 아이피에이냐 음, 아니면 보리치 요구도에 의한 뭐 focus for locus, locus for focus입니까? 뭐 그런 분석이냐 뭐 이런 것들 막 나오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전문가 인터뷰, 뭐 전문가 인터뷰 조사를 해가지고, 어, 전문가 조사를 해가지고 나오는 것이 주로 델파이 같은 거, 에이치피피냐, 아니면 뭐 디에이냐, 뭐 이런 것들 막 나오죠. 그러니까 이런 기법들은 뭐 끝도 한도 없이 많아요. 지금도 어느 순간 누군가가 만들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기법들은 어, 되게 많기 때문에 그런 기법들 중에 만약에 요 정도까지 들어왔다면, 요 정도까지 여러분이 어, 주제 선정에서 좀 들어온 상태라면 이제부터는 기법을 보시면 그 기법에 맞춰서 주제에 대한 변수를 정하고 그 다음에 가설을 정해서 어, 그 기법을 연구 방법으로 해가지고 연구 전체 계획을 세우면 되겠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이런 기법에 대해서도 여러분이 만약에 통계를 쓰실 것 같으면 통계적인 기법, 실험을 하실 것 같으면 실험적인 방법, 그 다음에 질적인 분석을 할 거면 질적인 분석을 하는 방식들, 이런 방법론을 여러분들이 어, 아주 세세한 그 기법들은 나중에 조금 이 단계까지 들어가는 주제가 선정된 다음에 기법을 하나를 딱 정해지면 그 기법을 파고 들어가면 돼요. 근데 이제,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 저희 같은 사람은 보통 기법들을 대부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동시에 생각하면서 바로 기법까지 바로 적용시키는 연구 설계가 가능하죠. 그런데 아마 논문을 쓰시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런 기법들을 전부 다 알지를 못하죠. 뭐 하나 둘 알기도 힘든데, 그래서 어 이제 주제를 잡을 때 조금 삼천포로 빠지는 경우들이 있어요. 기법이 요구하는 조건을 좀 무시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한 이 단계, 한 여기 정도까지만, 여기 정도까지만이라도 어 생각을 좀 해서 오시게 되면 세부적인 기법을 대입하는 거는 굉장히 좋은 자문을 받을 수가 있죠. 이제 그런 점을 좀 참고하시면 좋은 연구 계획이 수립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